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대선 이후에 조정지역은 모두 다 해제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조정지역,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는 모두 다 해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예 없어질 것이다. 그렇게 저는 단정을 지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리고, 그리고 뭐 대선이 끝났다고 그 다음날 바로 되는 건 아니겠죠. 순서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비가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조정지역은 자체가 아예 없어진다. 그렇게 보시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조정지역, 조정대상지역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원래 이름은 청약조정대상지역입니다. 그래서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상승률의 두 배 이상이거나 청약 경쟁률이 오 대 일 이상인 지역을 조정대상지역으로 설정하는데, 사실 이거는 뭐 객관적인 어떤 데이터라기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상승률이 전체가 둔화가 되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안에 있는 대상인 사람들 자체가 너무나 지금 네, 상황이 너무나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자체가 뭐 연봉이라든가 그리고 환경 모두가 다른데 일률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하다 보니까 피해가 심각하다. 그런 문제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가장 큰 문제는 조정 대상 지역 그리고 투기 지역, 뭐 투기 과열지구 뭐 이런 곳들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 전매 제한도 있지만 우선적으로 어, 피해를 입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대출 규제입니다. 대출. 가장 핵심이 대출이죠. 자, 이렇게 대출을 막다 보니까 구억 이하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육십에서 예, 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조정이 되고, 그리고 구억 이상, 네, 구억 이상인 경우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투기지역 같은 경우는 십억 이상 같은 경우는 십억 이상이죠. 같은 경우는 대출이 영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른 문제보다는 너무나 많아요. 조정 대상 지역, 우리 투기과열지구는 매번 어떤 규제들이 바뀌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여희들이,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 바라고, 가장 큰 직접적인 우리가 보시면은 엘티브이죠. 엘티브이. 대출. 이 규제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지금 조정 대상 지역하고 투기과열 지역 이런 것들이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선이 끝나면. 어, 왜 그렇습니까? 네, 이유가 분명하죠. 그것이 바로 이재명, 윤석열 엘티브이 완화였습니다. 엘티브이 완화. 핵심이 조정지역 대상 지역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엘티브이죠. 엘티브이. 대출 규제입니다. 그런데 둘 다 공약으로 내세운 거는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엘티브이를 완화해 주겠다는 겁니다. 왜 이런 지금 공약을 내걸고 있습니까? 왜? 이유는 하나가 있습니다. 왜, 뭡니까? 네, 실거주. 우리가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 우리가 실거주입니다. 실거주를 목적으로, 목적으로 하려는 무주택자들이 피해를 입기 때문이죠. 무주택자.
이게 구제가 안 되는 겁니다. 일률적으로 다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실거주 무주택자들에게 대해서 주택 마련을 할 수 있는 길이 다 끊겨버리게 되-, 된다. 그러면은 이제 뭐 대선이 끝나고 나서 윤석열, 이재명 후보가 뭐 누구든지 둘 중에 한 명이 당선이 될 겁니다. 당선이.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엘티브이를 완화한다 그러면은 이제까지 설정했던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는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부분들이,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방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뭐 정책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거주 위주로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투기 목적으로 인한 대출은 여전히 네, 규제가 될 수밖에 없고, 하지만 실거주를 위한 무주택자들에게는 이 엘티브이가 완화가 돼야 된다. 그러면 기존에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팔고 갈아타기 하려는 것도 어떻게 됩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죠. 무주택인 상태에서 매도를 하면은 무주택인 상태에서 다시 일 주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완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거주 위주다. 정책들이, 모든 정책들이 실거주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주택 실수요자 공급, 주택 공급 개정안이 이제 마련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것을 전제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조정지역 다 해제돼야 됩니다. 해제가 돼야 되고 투기과열지역, 조정지역 모두 다 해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여러 군데서 지금 조정지역 뭐 뿐만 아니고 투기과열지구, 예, 뭐 서울 수도권 해제해달라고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뭐 대구도 있습니다. 네, 대구도 마찬가지고 세종 수도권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청약이 당첨돼도 결국에는 대출 난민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왜 그렇습니까? 대출 규제죠. 뭐 디에스알뿐만 아니고 청약 규제도뿐만 아니고 엘티브이를 다 조여놓은 겁니다. 엘티브이를. 그래서 이것들이 전부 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중심에는 애초부터 조정지역, 투기과열지역으로 설정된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을 팔십 퍼센트까지 올린다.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뭐 청약이 당첨되거나 분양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출 난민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대출에 대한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그리고 대출금리 기준금리보다 세 배 뛰었죠. 자, 이런 부분들이 대출 규제와 맞물렸기 때문에 시장이 왜곡이 계속되고 있다. 이 부분도 이제는 대선이 끝난다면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기준금리와 대출 주담대금리는 네, 평균적으로 우리가 일 점 이오 퍼센트죠. 기준금리. 대출금리가 지금 그러면은 삼 점 이오 퍼센트가 돼야 되죠. 계속 설명드렸죠. 네. 왜 그렇습니까? 이 두 금리 사이에는 기준금리와 대출금리, 어, 주담대금리 사이는 스프레드가 이 퍼센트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상당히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제 생각할 때는. 그래서 디에스알 보시면은 완화될 수밖에 없고, 왜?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까지 늘린다고 하니까 두 가지가 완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첫 번째가 디에스알이 완화가 되, 되겠죠. 이 완화가 되려면은 이제 은행들의 시중은행에 대한, 대한 대출 총량은, 아, 이것도 완화가 되게 됐죠. 대출 총량도 완화가 되, 될 것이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네, 조정지역 자체가 이제는 무의미해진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이거 다 해제돼야 되죠. 이거 해제돼야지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대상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무주택 실수요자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량소자도도 지금 청약 미분양 공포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계속 가게 된다. 금리의 왜곡 현상들이 계속 가게 되고 조정지역을 계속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게 되면은, 대출에 대해서 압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미분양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가장 심각한 곳이 지금 대구죠. 그 다음 순위가 세종. 그 다음이 보시면은 수도권. 그러면 건설 경기 자체가 다 무너지게 됩니다. 이게 건설 경기의 업종에 종사하는 서민들의 팔십 퍼센트는, 네, 서민의 팔십 퍼센트는 건설 경기입니다. 건설. 건설업종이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런 종사자들을 다 지금, 어, 피해를 입게 되면은 결국에는 소비에도 영향을 미치고, 결국에는 또 그 다음에 패턴이 뭐 마찬가지입니다. 케인즈의 승수효과, 가속도 이론과 마찬가지로, 네, 고용에도 영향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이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건설 경기를 이렇게 애꿎게 지금 죽게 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설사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위험에 빠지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미분양 공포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려고 하면은 하나의 방법밖에 없죠. 그래서 엘티브이 완화, 조정지역은 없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국, 전국의 미분양 한 달 새 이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쉽게 생각하는 게 많아요. 한 달에 이십오 퍼센트 급증했다는 거는 뭡니까? 지난 일월, 일월 달입니다. 지난 일월 달. 일월 달에만 미분양이 이십오 퍼센트 급증했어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못 버팁니다. 못 버텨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굉장히 지금 풀 수 있는 방법은 말씀드렸던 조정지역 투기과열지구는 모두가 해제돼야 된다. 그러면 이 해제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답은 하나죠. 강남 아파트 하나 잡겠다고 지금 다 묶어놨잖아요. 강남 하나 잡겠다고. 그리고 강남만 초양극화 시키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강남에 살 필요가 없, 없다는 거죠. 강남이 어떻게 되든 말든 이게 서민들하고 무슨 삶에 연관이 있습니까? 강남 아파트가 백억을 가든 이백억을 가든 내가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내가 강남에 살 거 아니면은. 그럼 이쪽에만 초양극화 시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무주택 실수요자 중심으로 간다는 겁니다. 실수요자.
이게 뭐죠? 네, 주택시장이 똘똘이로 간다는 얘기죠. 똘똘이로 가고 싶은 사람들은 이쪽으로 가라. 그러나 나머지가 전체 영향권에 두어서 피해를 보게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산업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쳐서도 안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조정지역은 대선 이후에는 다 풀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내 집 마련입니다. 이거는. 서민들이 현실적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길은 최소 열흘 차. 그것이 지금 대선 후보들이 똑같이 공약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엘티브이죠. 그러면 디에스알도 마찬가지예요. 디에스알도 마찬가지고 엘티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엘티브이를 풀으려면은 조정지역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반영을 하면 되겠습니까? 이 미래소득을 반영하면 되죠. 미래소득. 그래서 지금 유로권, 미국 쪽에서는 엘티브이를 주택에 반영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미래소득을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엘티브이가 어떻게 나옵니까? 구십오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영국, 프랑스, 미국 같은 경우는 엘티브이를 구십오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해줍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호봉도 올라가니까 미래소득은 반영해 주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우리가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거는 폐기 처분된다. 삼월 구일 이후는 폐기 처분되고, 그리고 엘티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요자들, 일 주택자가 일 주택으로 갈아타기 하는 거, 상급지로 갈아타는 사람들 아니면은 무주택이 아파트 한 채를 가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상당 부분 완화될 것이다. 그리고 강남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십오억 이상에 대해서는 강남입니다. 이것도 대출은 풀릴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가 없죠. 다 풀리니까. 투기지역, 조정지역 다 풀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주거, 주거복지라는 측면, 주-, 그리고, 어, 사람들이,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이 주거이동, 이런 문제들의 자유죠. 자유를 박탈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문제도 해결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내 집 마련, 이것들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똘똘이 한 채라는 얘기입니다. 똘똘이 한 채에 대해서는 규제가 있을 수 없다. 그렇게 보는 것들이 지금 각 대선 후보들이 생각하는 거고, 그러나 한 가지 말씀드린 거는 있죠. 규제는 여전히 남아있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다주택자, 다주택자에 대한 어느 정도는 양도세는 완화가 될 수도 있어도 이게 큰 폭으로 완화될 수 없다. 네, 마찬가지입니다. 일 주택자가 보는 다주택에 대한, 어, 안 좋은 뭐 투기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투기에 대해서는 마찬가지입니다. 뭐 다주택이라든가 투기에 대해서는 여전히 저는 완화가 될 수는 있더라도, 있더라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이전처럼의 아, 큰 폭의 완화는, 어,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요자, 무주택자, 그리고 갈아타기 하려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 조정지역 그리고 투기과열지구 설정은 앞으로 완전히 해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